설명을 잠깐 드리고 싶습니다. 저희가 코로나라는 시절을 거치면서 소상공인들은 지원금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중소기업들은 정책적으로 여러 가지 혜택을 받았는데 그때 저희가 소기업들은 소외돼서 저희가 그 코로나 시절을 거치면서 저희도 저희 나름대로의 목소리를 내야 되겠다라고 여겨서 저희가 소기업 총연합회라는 거를 결성하게 됐고요. 그리고 저희가 그 다음부터는 저희의 목표는 소상공인의 중소기업회처럼 저희도 소기업 법정단체화하는 것이 저희의 큰 목표이자 저희가 가고자 하는 길이라는 것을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오늘 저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에 저희가 크게 우리가 무엇을 국민의힘에게 제안을 드리고 싶은지 큰 골자 3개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첫째, 지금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은 소상공인과 소기업을 분류할 때 그냥 단순히 직원 5명이 넘으면 소기업, 5명이 안 되면 소상공인 이렇게 나누는 거는 저희는 불합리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 매출을 기준으로 해서 소상공인과 소기업을 좀 분리해달라 이런 제안을 첫 번째로 드리고요. 두 번째는 소기업이 7년이 지나면 각종 혜택이 나라에서 주는 혜택이 없어집니다. 하지만 그거를 다시 한번 재고해달라라는 말씀을 두 번째로 드리고요. 세 번째는 지금 중소벤처부에 소상공인을 담당하는 부서도 있고 중소기업을 담당하는 부서도 있는데 소기업을 전담하는 그런 부서를 좀 만들어 달라. 그래서 저희하고 소통이 되게 해달라. 그 세 가지가 사실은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으신 중요 골자이라고 제안을 좀 드리고요. 이상으로 저는 다시 한번 전국 소기업 총연합회 한번 외치면서 들어가겠습니다. 전국 소기업 총연합회!
전국 소기업 총연합회!
감사합니다.